자, 지난주 시장은 억지로 대외 악재로 내리 누르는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특정 종목들은 그 내재가치 아래로도 하방 이탈이 나오는 참 좋지 못한 날이었어요. 특히 이 시큐레터도 예상보다 강한 낙폭이 이 하단 지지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이 공포 심리를 불러일으켰는데요. 딱 잘라 말씀드리자면 그에 관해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고 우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당장 이 시큐레터 말고도 어거지로 기존 지지선이나 매물대를 부시고 내려간 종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이번 증시의 단기 하락 사이클이 그만큼이나 지독했다는 겁니다. 근데 금요일 막판에 결국에 지수를 끌어올려줬고, 그 말은 월요일 날은 내일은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그런 장일 거랍니다. 이 시큐레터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이 23,000원 부근이 깨진 건 일시적인 휩소 또는 이런 속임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되겠죠. 이 사업상으로도 이 보안이라는 거는 이 AI 시장이 계속 켜짐에 따라서 이게 비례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사업 규모가 비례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곧 미 상무부에서 우리나라 방문해서 이 보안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한 게 다 그런 중요성 때문인 것고요. 그렇기에 당장 시장 사이클에 상관없이 다시금 상승 추세 궤도로 올라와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찌되었거나 지금은 추석 전까지 이 수급이 쪼그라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단기간의 폭등이나 회복은 사실상 어렵고요. 추석 이전까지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억지로 내린 이 부근 기술적 반등 나와주면서 요 25,000원을 고점으로 하고 23,000원을 저점으로 하는 그런 매물 다지기를 통해 이 상승 탄력을 응축시키고 추석 이후에 단숨에 이 30,000원 피격대까지 돌파를, 그리고 그 이후에는 37,000원 이렇게 단계적으로 탈환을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되었거나 이거는 시간 싸움, 멘탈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월요일은 이 시큐레터 말고도 장 전체적으로 반발 매수가 나올 확률이 진짜 높아요. 그래서 장초 거래량이 몰리는 시간에 튀어오르는 종목들 다 잡아가지고 수익 구간 내줘야 되겠죠. 이거 기다리는 동안에 수익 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증시 전반적으로 저가 매수세 때문에 적어도 10%는 수익권 어렵지 않게 챙겨줄 거고요. 그런 종목들 안내 드리도록 하고 전 다시 이야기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8월 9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개별 재료도 개별 재료겠지만 대외 시장 흐름도 보아야겠죠. 여전히 긴축 우려로 미 증시도 3일 연속 하락 마감하였고, 그에 대한 여파로 국내장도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파란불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시장에는 항상 다음이 있다고 하였죠. 이 계속되는 하락으로 슬금슬금 반발 매수가 들어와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200일 이평선쯤인데 여기서 터치하지는 않았지만 2500포인트 아래 200일 이평선에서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코스피 지수는 보합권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에 비해 이 선물, 현물의 매도 규모도 감소된 것이 포착이 됐어요. 그리고 금요일날 장중 낙폭 축소는 중국장의 증시 반등에 같이 커플링이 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어찌되었건 지수 방어가 나왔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중 시총 상위주, 특히 반도체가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이 정말 정말 중요할 텐데, 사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글로벌하게 증시가 다 하락하는 이유가 지금 긴축 이유 때문이라고 해요. 근데 정확히는 24년도 점도표 상향 때문이라는 거. 근데 이거는 되게 표면적인 이야기예요. 제가 매번 입 아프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 긴축이라는 재료는 시장에 익숙해진 지가 너무나도 오래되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때문에 이 24년도 점도표 상향이라는 이런 재료 하나 때문에 뭐 이게 크리티컬하게 시장을 끌어내릴 수 있다, 그런 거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웃긴 얘기기는 한데 사실 자연스러운 조정장에다가 이 이유를 그냥 갖다 붙인 거나 다름이 없어요. 이 증시의 주추세는 아직 돌아선 적이 없고 지금 중간선만 지켜주면서 약간의 등락을 반복을 하는 거니까요. 어찌되었건 지금 시장이 몇 거래일씩 밀리다 보니까 저점에 형성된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타이밍상으로 지금 다음 테마들이 마구 나오고 있죠. 이제 막 반등을 하려고 하는 타이밍이니까 월요일은 딱 다음 주도 섹터가 될 만한 그런 저평가된 대장주들을 미리 담아두면 좋은 타이밍이겠습니다. 자, 그런 것들 담아두면 뭐가 좋냐? 일단 이 주추세의 초입에 진입을 하게 된다면, 이런 양지 바른 곳에 잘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이전에 에코프로나 레인보우 로보틱처럼 이 1000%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할 수가 있어지는 거죠. 자, 이런 거면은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뒤에 공이 하나 붙거나 그 정도로 엄청난 수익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인내를 해야겠고 또 유혹을 이겨내는 뚝심을 가져야겠지만요. 자, 그런 종목들에 관해서 잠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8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10번 들어가시면 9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10번 들어가서 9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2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1500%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1000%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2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AI 테마 중 셀바스 AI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600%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IRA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IRA 법안이 초기 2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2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지금 타이밍상으로 이 메인 주도 테마에서 돈들이 많이 빠져나갔고 또한 시장이 이 대외적인 악재, 이 내부적인 악재가 아닌 대외적인 악재로 많이 억눌린 상태입니다. 이러면 월요일날 슬그머니 반등을 시작하면서 이 상승하는 종목들의 초입을 잡기 정말 좋은 타이밍이거든요. 보통 이 하루에서 3일 정도 보유 기간을 기다리게 된다면은 30%의 수익은 우습게 챙길 수가 있는데요. 그런 종목들 다 잡아봐야겠죠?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 그런 종목들 선물로 드리도록 하고 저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그 종목 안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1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8월 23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50%에서 60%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8월 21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40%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